안녕하세요, AMG입니다. 이번 차량은 2018년식 아우디 A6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작업 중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자, 보시면은 스마트키 2개, 그리고 기존 키는 PCB 까가지고 안쪽에다 넣은 거고요. 테스트는 다 끝났고 조립만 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잠금, 열림, 원격시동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김, 열림, 트렁크, 원격시동, 잠금 버튼 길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는 브레이크만 잡고 주행, 끌려면은 잠금 버튼 길게. 리모컨으로 껐을 때는 ACC가 죽어야 리모컨이 작동이 됩니다. 약 10초간 대기 모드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원격으로 시동을 껐을 때만 해당되는 겁니다. 브레이크 잡고 시동, 시동 끔 똑같이 사용하는 거고요. 잠기고 열림, 작업 완료. 밑에는 조립만 하면 됩니다.